아침에 차 타고 성서로 향하며 피식 웃는다. 남들은 출근하러 가는데 나는 뭐람? 출근길이라 그런지 차 밀려서 기다리며 이번에 갈 곳을 생각한다. 진배기할매국밥, 지점 중에서도 맛적으로 가장 특별한 곳. 신선한 고기에 맛난 반찬들을 먹으니 왜 이곳이 유명한지 이해했다. 직전 식사와 국물, 24시 가격이 비슷하니 적당한 상대가 될 거라 여기며 가게에 들어섰다. 한적하다. 아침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나는 제창걸 때문이라 확신한다. 전날 단골 맥주집에서 어제는 손님이 0명이었다고 쓰게 웃는 걸 봤으니까. 텅 빈 좌석을 보자니 위태로움을 느낀다. 반찬 색감 괜찮고 고기도 적당량 있다. 첫 국물. 할매국밥 특유의 머리뼈 비중이 높은 구수한 맛. 새우젓 휘젓고 가볍게 반찬 한 바퀴 돌린다. 반찬은 대체로 맛있다. 고기는 부드러우나 질근거리는 느낌도 있는 머릿고기. 양은 평균보다 많았고 아쉽게도 신선한 맛은 없어져 다소 평범해졌다. 외려 머릿고기 특유의 잡내에 가까운 맛도 있어 후추 뿌려 먹었다. 다대기는 적당히 어울렸지만 새우젓만으로 먹는 걸 깰 정도는 아니었다. 이런 국물 또한 내 취향이라 깔끔히 다 비웠지만 1회차의 그 맛이 떠올라 절로 아쉬움이 들었다. 24시 국밥은 특히나 체인점화된 국밥집은 변수가 너무 많구나를 떠올리며 식사를 마무리한다.